지금까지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한 제 종합점수는 안녕하세요, 공모주린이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구일에서 십이일 청약을 진행하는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하여 알아보고 종합점수를 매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위산 유발 소화기 질환 및 항암 분야의 신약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기업의 파이프라인을 살펴보면 다음과 같은데, 위산 유발 소화기 질환 치료제와 항암 파이프라인을 가지고 있는데, 소화기 질환 치료제는 이미 삼 상 완료가 되어 국산 신약 삼십칠 호로 품목 허가가 완료되었습니다. 지난 이십오 년간 허가된 품목이 서른일곱 개인데 그 안에 들어간 제품을 만든 건 의미가 있고요. 항암 치료에는 네수파립이라는 제품으로 췌장암과 자궁 내막암 등의 이상을 준비 및 진행하고 있습니다. 자큐보정은 위산 역류 질환 치료제로 기존의 약품과 다르게 식전, 식후 무관하게 복용이 가능한 약이며 한 시간 내로 빠른 효능이 발현되고 낮은 용량으로도 높은 치료 효과가 발현되는 것을 장점으로 내세우고 있습니다. 현재 국내 개발 제품에는 에이치케이이노엔의 K캡정과 대웅제약의 펙수클루 등이 있고요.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자큐보정의 판매와 해외 라이선스 아웃 등을 통해 수익을 창출할 예정입니다. 항암 신약 후보인 네수파립은 이중저해 시너지 효과로 두 개의 유전자가 동시에 기능을 잃게 되면 더 이상 세포가 생존하지 못하는 효능으로 우수하고 편리한 신약을 개발 중입니다. 재무제표를 살펴보면 매출액이 그리 많지는 않고 올해 사월에 판매 승인을 받아 아직 적자를 기록 중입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 대상 기업은 국내 제약사들을 골라 평균 피이알을 이십사 점 팔이 배로 나타내었으며 이천이십칠 년 먼 미래 추정 순이익을 기반으로 공모가를 계산하였습니다. 내년까지는 적자지만 이천이십육 년부터 흑자로 전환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그나마 긍정적으로 보는 건 승인이 난 자큐보정의 판매만을 예상으로 하고 있고 항암 파이프라인의 기술 이전은 아예 없는 것으로 잡아서 나름 보수적으로 책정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연 할인율을 적용하고 평균 피이알을 적용하면 주당 평가가액은 이만 삼천팔백이십일 원이며 평가액 대비 할인율을 이십사 점 사사 퍼센트에서 삼십이 점 팔삼 퍼센트 적용하면 희망 공모가액 밴드는 만 육천 원에서 만 팔천 원이 되지만 수예측을 통해 공모가는 최하단에서 더 내려간 만 삼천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기술특례 상장으로 각각 싱글 A, triple B 등급을 받았고요. 수예측 결과를 살펴보면 참여기관 팔백사십이 곳에 경쟁률 백구십팔 대 일을 기록하였으며 최하단 이상 신청 비율은 칠 퍼센트 정도밖에 없고 거의 최하단 이하 신청으로 공모가는 만 삼천 원입니다. 의무보유 확약은 삼 점 칠이 퍼센트로 확약은 의외로 조금 있는 편이고요. 이번 청약의 주관사는 엔에이치투자증권이며 청약일은 십이월 구일에서 십일, 환불일은 십이일입니다. 이번 공모는 전량 신주 모집으로 이루어지겠으며 일반 청약자에게 삼십팔만 칠천오백 주, 기관 투자자에게 백십육만 주가량 모집으로 총 이백일억 원 규모의 공모입니다. 이번 청약의 청약 한도는 다음과 같고 청약 단위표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엔에이치투자증권은 청약이 개설된 비대면, 은행 연계계좌 청약이 가능하며 청약 수수료는 이천 원, 최소 청약 주수는 열 주로 육만 오천 원이 필요합니다. 유통 가능 물량을 살펴보면 투자 조합들의 물량이 나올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천이십이 년 투자 단가는 만 사천이백이십팔 원으로 시리즈 B에서 투자한 투자 조합들은 공모가보다 비싸게 투자했기에 상장일에 나오지 않을 것으로 예상되며 시리즈 A에서 투자한 투자 단가는 공모가보다 낮습니다. 기관 투자자 확약을 적용한 상장일 유통 물량은 전체 주식의 이십사 점 칠이 퍼센트가 유통 가능하며 유통 가능 금액은 삼백사십칠억 원이 되겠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는 상장일 칠천팔백 원에서 오만 이천 원 사이에서 움직이겠고요. 상장 예정일은 십구 일 단독 상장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온코닉 테라퓨틱스에 대한 제 종합 점수는 C 플러스입니다. 허가받지 못하고 망하는 바이오 기업들이 대부분인데 판매가 허가된 신약을 가지고 있다는 점만으로도 메리트가 있다고 봅니다. 매출을 내면서 파이프라인을 진행할 수 있다는 것은 큰 장점으로 단기간에 망하지는 않을 거라는 거죠. 공모가가 밴드 하단 미만으로 내려오면서 이천이십이 년 시리즈 B 투자 단가보다 낮은 가격으로 상장하게 되어서 그때 투자한 물량들은 상장일에 매도하지는 않을 것으로 예상합니다. 더 낮은 단가로 투자한 기존 주들은 있는데 대부분 시리즈 B에서도 투자를 했기에 어떤 스탠스를 취할지는 정확히 모르겠네요. 실제 상장일 유통 금액은 이백억대 정도로 예상하고요. 수혜측이 좋지 않았기에 수급이 몰리지 않을 가능성은 있지만 이 정도 가격이라면 도전 정도는 할 수만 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겹친 일정에 온코크로스와 아이에스티이가 있는데 해당 종목들의 수혜측 결과를 보고 결정하셔도 되겠고요. 안정적인 청약은 아니기 때문에 손실이 날 수도 있는 리스크는 감안해서 결정하시길 바랍니다. 본 영상은 제 개인적인 의견이며 투자를 권유하는 영상이 아니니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제 채널에서는 십이월 구일에서 십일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경쟁률을 실시간으로 제공해드립니다. 많은 시청 부탁드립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